식감 좋은 영어학습 아삭영어다. 생각해 본 적 있니? 무엇 무엇에 관하여 어떻게 여러분이 말할 수 있는지에 관하여 다른 누군가가 어떻게 느끼는지를. 때때로 친구들은 말해줄지도 모른다. 여러분에게 that절 전체를 그 친구들이 느끼고 있다고 행복하게 혹은 슬프게. 하지만 그 친구들이 여러분에게 말해주지 않는다 하더라도 나는 확신한다. that절 전체를 여러분이 알 수 있을 것이다. 만들 수 있을 것이다. 좋은 추측을 무엇 무엇에 관하여 어떤 종류의 기분에 그들이, 그 친구들이 속해 있는지를, 그래서 그 친구들이 어떤 기분에 있는지에 관하여 좋은 추측을 할 수 있을 거라고 나는 확신한다. 여러분은 얻을 수 있다. 단서를 무엇으로부터? 목소리 톤으로부터. 그들이, 친구들이 사용하는 목소리 톤. 예를 들면 그 친구들은 들어올릴지도 모른다. 그들의 목소리를, 그들의 목소리를 높일지도 모른다. 만약 그들이 화가 난다면. 혹은 말할지도 모른다. 떨리는 방식으로 만일 그 친구들이 무서워한다면. 다른 주요한 단서는 여러분이 사용할지도 모르는 말하기 위해서 한 친구가 어떻게 느끼는지를, 또 무엇을 친구가 느끼고 있는지를 말하기 위해서 여러분이 사용할지도 모르는 다른 주요한 단서는 일 것이다. 바라보는 것, 그나 그녀의 얼굴 표정을. 우리는 가지고 있다. 많은 근육들을 우리의 얼굴 속에. 근데 그 근육이 무엇이냐? 가능하게 해 우리가 움직이도록 우리의 얼굴을 어디로? 많은 많은 다른 위치로. 이것이 일어난다. 자동적으로. 언제? 우리가 느낄 때 특정한 감정을.